창세기 2장 8절입니다. 창세기 2장 8절. 창세기 2장 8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이게 주 어떻게 읽습니까? 슈 이렇게 되죠. 주는 슈 이렇게 발음됩니다. 슈 짧게 슈. 주 할 때 슈. 주 대신 할 때 슈 나루. 주 대신은 슈 나루. 주 대신은 神 하나님, 주 대신은 神は 주 대신은 하나님은 東 동쪽이죠. 동쪽. 東 해가 쓱 뜬다. 東の 동쪽의 방향, 東の方죠. 東の方 방향은 方 이렇게 합니다. 동쪽의 東 동쪽의 東の方 東죠. 東の方 다시 적겠습니다. 요 東 하는 것은 동쪽이죠. 東の方 동쪽의 방향의 에덴, 이것은 에덴이라고 읽습니다. 에덴, 동쪽의 방향의 에덴이 뭐뭐에 있는, 뭐뭐의 동쪽에 에덴에 이 말이죠. 東の方 동쪽의 에덴에, 동쪽 방향의 에덴에 園 여기 동산을 園 그러죠. 園 동산 오을 동산을 園を設け設ける 하는 것은 원래는 設ける設ける 하면 설치하다, 즉 동산을 만드시고 동산을 설치하시고 동산을 만드시고 設ける設ける設ける 설치하다 設ける 다시 적겠습니다. 글자가 잘 안 보이죠? 設ける設ける 하면 설치하다, 設ける設ける 하면 설치하다, 設ける 발음할 때 設ける 이렇게 발음할 때는 모우, 적을 때는 設ける 적지만 발음할 때는 모우가 모우보다는 設ける 모우보다는 으 정도 設ける 이렇게 設ける 르자 탈락해서 設け 설치하고 만드시고 동산을 만드시고 요거는 어떻게 했을까요? 요거 이걸 어떻게 읽을까요? 그렇죠. 自ら라고 읽습니다. 自ら 이렇게 自ら 하는 것은 몸소 이런 뜻이죠. 自ら 하면 몸소, 몸소. 形作った形作る形. 자, 원형은 形作る죠. 形作る形作る. 자, 形作る인데 이렇게 과거형으로 形作った. 이 形作る라는 것은 만들다 라는 뜻이죠. 만들다. 앞에서 나왔는데 만들다, 形作った 만든 말이죠. 과거형이니까 形作る가 원형이고 만드니까 形作った人を人 사람을 そこにそこに 하는 것은 そこに 거기에, そこに 거기에. 이걸 어떻게 읽어요? 설치할 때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걸 어떻게 읽을까요? 置かれた 하죠. 置かれた. 이건 を 이렇게 했어요. 置かれる 하면 置かれる置かれる 하는 것은 置かれる 하는 건 두다라는 뜻이죠. 置かれる 하면 두다, 두다, 두었습니다 하니까 置かれた 두었습니다. 置かれた 두었습니다. 置かれる置かれた 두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主なる神は 주 되신 하나님은 東の方のエデンに 동쪽의 에덴의 園を 동산을 設け 설치하시고 만들고 自ら 몸소 形作る形作った 몸소 만든 人 사람이죠. 人 사람을 人 사람을 そこに 거기에 そこに 여기 붙었죠. そこに 거기에 置かれた 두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主なる神は東の方のエデンに園を設け自ら形作った人を形作った人をそこに置かれた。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主なる神は東の方のエデンに園を設け自ら形作った人をそこに置かれた。 자, 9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마찬가지 십시오. 주 대신 위에 했는데 主なる神は 설명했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주 되시는 하나님은 見るからに 여기 어떻게 읽습니까? 이렇게 요걸 어떻게 읽을까요? 見るからに가 뭐예요? 見るからに. 자, 見るからに 요거 미죠, 미. 예, 볼 見る 보다 見るからに見るからに 이게 見るからに見るからに見るからに 무슨 말이에요? 見るからに見るからに라는 말은 보기만 해도 이 말이죠. 보기만 해도 보기만 해도 라는 뜻이에요. 見るからに 보기만 해도 요거 좋다라는 뜻이죠. 좋다는 好ましく라고 하죠. この 이거 읽을 땐 この 이렇게 好ましく인데 원래는 원형은 好ましい죠. い가 く로 바뀌었죠. 好ましい好ましい인데 好ましい라는 것은 원래 마음에 들다라는 뜻이죠. 마음에 들다, 마음에 들다, 마음에 들다, 마음에 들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好ましく好ましく 하는 것은 마음에 들고 이런 뜻이죠. 보기만 해도 마음에 들고 食べる죠. 이거는 食べる 먹다. 食べる食べる 하는 것은 먹다. 즉 食べる 먹다죠. 食べる 요 食べる 다시 적겠습니다. 食べる食べる 하는 것은 먹다죠. 食べる 즉 食べるに 먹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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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良い良い가 뭐예요? 먹기에 먹기에 良い 먹기에 良い 하는 것은 좋은이죠. 良い 하는 것은 좋은 もの 것이죠. 좋은 것을 良いもの 좋은 것을 여기 良いもの 하는 것은 좋은 것을 뭐 오 하는 것은 뭐뭇을 좋은 것을 もたらすもたらすもたらす가 뭐예요? もたらすもたらす 무슨 뜻일까요? もたらす 가져다 주다 라는 뜻이죠. 여기에 もたらす라는 말은 もたらす라는 말은 가져다 주다, 가져오다 이 말이죠. 가져오다 라는 뜻이죠. もたらす 즉 もたらす良いもの죠. 良いもの 좋은 것을 가져다 오는, 이게 もたらす 가져다 오는, 여기 あらゆる 나오죠. あらゆる. 이 あらゆる는 뭐냐?
아라유르라는 말 많이 쓰죠. あらゆる 모든 이런 뜻인데 あらゆる는 뜻이 뭐라고요? 모든 木を 木는 나무죠. 木を 나무를 地に 이 땅에 地に 하니까 地に 땅에 に 한 뭐뭐에 땅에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땅에 어떻게 읽을까요? 어떻게 읽을까요? 이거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이게 어떻게? 그렇죠. 이 생자는 하로 읽죠. 하. 하에 이대 사세. 여기에 하에 이대 사세 무슨 뜻일까요? 하에 이대 사세. 하에 이대 사세라는 말은 뭡니까? 하에 이대 하에루 하면은 나다 생기다 이런 뜻이죠. 하에루. 그런데 이대루라는 말은 또 이대루라는 말은 나오다. 그래서 생겨 나오다. 하에 이대로 하는 것 생겨 나오다. 사세라는 것은 뭐뭐 하게 하다는 거죠. 생겨 나오게 하시고 라는 뜻이죠. 하에 이대 사세 생겨 나오게 하시고 맞다. 맞다가 무슨 뜻이죠? 또 이런 뜻이죠. 맞다가 무슨 뜻이죠? 또 이런 뜻이죠. 맞다. 또 소노노 소노 그렇죠. 동산의 추오니 동산의 추오 하는 것은 동산의 중앙에 말 추오 중앙 길게 뼘니다. 추오 이 중자하고 앙자는 받침 이형이 있기 때문에 길게 뺍니다. 받침 1 한글에 받침 이형이 있는 것은 일본어에서는 길게 뺍니다. 중 이형 있죠. 앙 이형 있죠. 이렇게 길게 추오니와 중앙에는 니와 하는 것은 뭐뭐에는 이런 뜻이에요. 니와 하는 것은 뭐뭐에는 추오니와 중앙에는 이게 뭐죠? 생명을 뭐라 그러죠? 이노치죠. 이노치. 이노치노 키 나무죠. 이노치노 키 나무와 또 하는 것은 나무와 젠아크죠. 젠아크. 선악을 젠아크라고 그러죠. 젠아크. 선악의 지식기. 이거 지식을 지식기라고 하죠. 지식기. 선악의 지식의 기요. 지식의 나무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앞에서 나왔죠. 이거 뭐라고 했죠? 하라고 했죠. 이 생자는 하로. 하에 이대 똑같은 말이죠. 하에 이대, 하에 이대, 하에 이대죠. 하에 이대, 하에 이대.
하에 이데 사세하고 라레타. 라레타. 이것은 굉장히 복잡하죠. 生えいでさせられた는 뭘까라는 거죠. 生える가 뭐라 그랬죠? 生える 나다, いでる 하면은 나오다, 생겨 나오게 させ 하는 것은 하다는 거죠. 생겨 나오게 하다, 생겨 나오게 하셨습니다. られた는 것은 하셨습니다. 생겨 나오게 하셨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主なる神は見るからに好ましく食べるに良いものをもたらすあらゆる木を地に生えいでさせ、またその中央には命の木と善悪の知識の木を生えいでさせられた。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主なる神は見るからに好ましく食べるに良いものをもたらすあらゆる木を地に生えいでさせ、またその中央には命の木と善悪の知識の木を生えいでさせられた。 그 다음 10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절 보겠습니다. 밑에 10절을 보면 여기에 어떻게 읽습니까? 요거 앞에 나오는 요거를 어떻게 읽습니까? 요거 어떻게 읽죠? 네, 에덴 이러죠. 외국어 표기로 이렇게 나오죠. 에덴, 에덴이죠. 에덴. 에덴 から, から 하는 것은 뭐뭐로부터, 에덴으로부터. 여기 어떻게 읽어요? 이거. 한 개죠. 一つ죠. 一つ, 一つ, 한 개, 一つの 한 개의 강을 뭐라 그래요? 그렇죠. 川, 그렇죠. 한 개의 강이가 하는 것은 강이야. 한 개의 川가, 이거 뭡니까? 流. 川가 강이 流れる 하는 것은 흐르다라는 뜻이에요. 流れる. 자, 流れる가 뭐라고요? 흐르다라는 뜻이죠. 流れる, 流れる가 흐르다인데 流れてて하는 것은 흘러나가다. 여기 流れてて라는 것은 流れてる가 흘러나가다. 이게 てて라는 거 흘러나가 이 말이죠. てて 뒤에 て가 나오죠. 밑에 줄에 てて 흘러나가 있다.
있었다 이 말이죠. 자, いる 과거죠. 있다, 있었다. 자, エデンから一つの川が 에덴으로부터 한 개의 강이 流れ出ていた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흘러나오고 있었다 이 말이죠. 園を 동산을 이것 앞에서 많이 했죠. 이것 앞에서 많이 했죠. 뭐라 그랬죠? 그렇죠. 潤し 그렇죠. 潤し. 이것은 적시다라는 뜻이죠. 潤し, 潤し라는 것은 潤し, 潤し. 읽을 때는 潤し인데 우리 표기할 때는 うるおし 이렇게 潤し, 潤し라는 것은 원래는 우루오스에서 나왔어요. 우루오스. 이거 다시 적겠습니다. 여기 보면 우루오스, 우루오시는 어떻게 해서 나왔냐? 원형이 뭐냐면 이 우루오스라고 읽어요. 우루오스. 이게 원형입니다. 이 우루오스라는 것은 적시다라는 거예요. 적시다. 축축하게 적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潤し 적시고 이런 뜻이죠. 潤し 스를 시를 뭐하고 이런 뜻입니다. 潤し 적시고 そこでそこでそこで 거기에서 わか 이건 갈라지는 것을 分かれ分かれて分かれる가 원형이 分かれる죠. 分かれる 갈라져서 分かれて 갈라져서 요거 네 개 뭡니까? 四つ라 그러지. 네 개를 뭐라 그러죠? 四つ라 그러죠. 초금이 들어가요. 四つ 이래 됩니다. 四つの四つの 살을 四つの 네 개의 の는 뭐뭐 四つの 네 개의 川と 네 개의 강이죠. 川 네 개의 川となった となる 뭐뭇이 되었다라는 거죠. となる 뭐뭇이 되다. 川と 강이 なって 있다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었습니다. 즉 되었다 이 말이죠. 되어 일본말로는 なって 되어 있었다 이 말이죠. 되어 있었다. 즉 네 개의 강이 되어 있었다. 네 개의 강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10절 다시 보겠습니다. エデンから一つの川が流れ出ていた. 에덴으로부터 한 개의 강이 흘러나와 있었습니다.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園を 동산을 潤し 적시고 そこで 거기에서 分かれて 갈라져서 네 개의 四つの川となっていた. 네 개의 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エデンから一つの川が流れ出ていた。園を潤し、そこで分かれて4つの川となっていった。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エデンから一つの川が流れ出ていった。そのを潤し、そこで分かれて4つの川となっていった。